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암호화폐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크립토 토마토, 오늘도 인사를 올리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요 녀석이 혼자서 반등하는데 약간 성공을 했습니다. 구천육백 불 위에서 잠시 동안 놀았었는데 지금은 구천오백구십육 불에서 거래가 진행 중인 그런 상황이고요. 앞으로 남은 주말 동안에 어떤 식으로 움직임을 보여주게 될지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씨엠이 선물이 마감한 상태이기 때문에 몇몇 사람들은 이제부터 오를 것이다 라고 기대를 가지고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다 부질없다, 떨어지지는 않으면 다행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소식들이 나와 있는지 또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자, 첫 번째로는 국내 소식이 있습니다. 그라운드X 대표 이천이십일 년까지 클레이튼을 완전 클라우드화 시키겠다. 그리고 또한 블록체인은 분권화된 불변의 데이터 저장소로서 디지털 재산화를 하기 위해서 최적으로 삼을 수 있는 플랫폼이다. 그라운드X를 통해 디지털 재산화를 진행하고 보다 공정한 분배가 이루어지는 사회를 구축할 계획이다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카카오 관련된 소식은 계속해서 이어지는데요. 그라운드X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최근에 일본, 한국, 싱가포르 등 국가에서 열아홉 개의 노드를 운영했을 때 클레이튼은 일 초마다 합의가 이루어졌으며 최대 사천 티피에스를 기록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계속해서 열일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에서는 암호화폐를 총 네 가지 종류로 출시를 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들이 들어봤었던 지갑 클립입니다. 그리고 인터넷 브라우저 지갑인 카이카스, 하드웨어 월렛인 트레저, 스마트폰 탑재용 지갑 클레이튼 폰 월렛 등을 추가로 출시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카이카스 같은 경우는 이용자가 직접 프라이빗 키를 관리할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카이카스, 중이병 냄새가 나는 이름이기는 한데 잘 나올 수 있도록 저희가 기대를 해봐야겠죠. 자, 그 다음에 좋지 않은 소식도 있는데요. 진화하는 악성 암호화폐 광고, 커뮤니티 관리자는 해결 방법이 없어서 고민 중이다. 자, 보통 투자자와 소통 수단으로 오픈 카카오톡방을 사람들이 운영을 하곤 하죠. 자, 그런데 여기에 또 이제 슬슬 기어들어오는 악의 무리가 있는데 정말 잔머리도 잘 굴립니다. 닉네임에 광고 내용을 적어서 채팅방으로 기어 들어와가지고 막 광고를 하고 기어 나가고, 이런 것 때문에 지금 현재 채팅방 관리자들이 골머리를 썩고 있다라고 합니다. 카카오가 제공하는 가리기 기능으로는 막을 수 없어서 별다른 조치가 취해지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텔레그램에 관련된 소식이 있습니다. 블록체인 프로젝트 텔레그램 오픈 네트워크 톤이 다가오는 구월 일일 노드 운영에 필요한 코드를 공개할 예정이라고 톤 사정에 정통한 소식통 두 명이 전달을 했는데 그 중에 한 명은 톤랩의 관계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믿을 수는 있겠죠. 그 다음에 이 톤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댑과 호환 기능을 가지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이더리움 기반 댑을 톤에서도 실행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엔 바이낸스의 비너스에 관련된 소식들이 계속해서 다가오고 있는데요. 자, 리브라 킬러로 거듭나게 될 수 있을 것인가? 바이낸스 측은 리브라의 실수를 교훈 삼아서 적극적으로 규제 관련된 문제를 가장 먼저 해결하고 정부 기관들, 특히 아시아 쪽에 있는 정부 기관들과 파트너십을 맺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반면 이런 스테이블 코인의 개발에도 불구하고 유럽 중앙은행은 이렇게 최근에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전통 금융기관이 시중은행에서 유통되는 화폐 및 디지털 화폐 관리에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하게 된다면 스테이블 코인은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 스테이블 코인의 도입이 점차 확대되고 smart contract 업데이트와 사이버 보안 프레임워크가 개선된다는 전제가 있다 할지라도 규제 심사의 기준 부재와 대중들의 인식 부족은 스테이블 코인을 쓸모없게 만들 수도 있다라고 당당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랜만에 스텔라에 관련된 소식이 있습니다. 스텔라가 공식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호라이즌 버전 영 점 이십 점 일을 출시했다고 공지를 했습니다. 이번 버전에서는 사용자가 사용 환경을 자체적으로 설정할 수 있게 하는 등 여러 기능이 추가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다음은 라이트코인 재단에서 라이트코인을 지원할 수 있는 체크카드, 이름은 블록카드라고 하는데요. 올해 사 분기에 출시할 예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출시는 영국에서 먼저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해당 체크카드는 향후에 온라인 및 오프라인에서 가맹점을 통해 라이트코인, 빅스, 턴의 암호화폐 결제를 지원하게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간당간당하게 모가지만 걸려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보시다시피 헤드앤숄더가 완벽하게 구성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숏을 치려고 눈에 불을 켜고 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이렇게 라이트코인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비트코인이 잘 버텨줘야겠죠. 찰리리가 팔월 달에 라이트코인 사정이 안 좋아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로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이 귀신 같은 놈이에요, 찰리리. 자, 그 다음에는 트론 재단에서 이야기하기를 워렌 버핏과의 오찬 재추진을 하고 있다. 일정 조율은 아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스틴 선에게 물을 많이 먹여가지고 추가적인 신장결석이 확실히 없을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즘에 갑자기 올랐다가 또 갑자기 떨어졌다가 다시 오르고 있는 이더리움 클래식, 이더리움 클래식의 비밀병기 이브이엠 엘엘브이엠의 등장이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여기서 엘엘브이엠이란 Low Level Virtual Machine으로 프로그램을 compile time, link time, runtime 상황에서 프로그램의 작성 언어에 상관없이 최적화에 용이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엘엘브이엠은 이브이엠 및 타 블록체인 플랫폼에 어떤 장점을 가져오는가? 첫째로 더 많은 프로그래밍 언어, 더 많은 언어들이 사용 가능하다. 두 번째로는 성숙한 toolchain 지원, 세 번째로는 장기적 milestone 및 지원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저도 못 알아듣겠습니다. 주변에 개발자가 있으시면은 한번 물어보시면은 설명을 잘 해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엔 IOTA에 관련된 호재 소식입니다. 여러분들 재규어 아시죠? 유럽 쪽에서 이제 인기가 많은 자동차 회사죠. 이 재규어가 IOTA와 함께 협업하면서 IOTA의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개념 증명 프로젝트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개념 증명이냐면요. 이 재규어 내에서 자동차 내에서 사용되는 에너지들을 추적 및 관리하는데 IOTA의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아직까지는 개념 증명이지만은 앞으로 더 많은 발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IOTA에 투자하신 분들 이제 기대를 해봐도 좋을 수가 있겠죠. 빨리 가격이 빨리 올라갈 수 있기를 한번 저도 바라봅니다. 피투피 암호화폐 거래소 호들호들 중국 시장 확대 발표라는 다음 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국 내에서 현재 암호화폐 거래소를 통한 거래는 금지가 되어 있지만은 중국인 대부분은 장외거래 등 피투피 거래 서비스를 통해서 암호화폐와 법정통화의 거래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중국 내에서도 암호화폐에 대한 인기는 계속해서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위화나 가치 절하 때문에 더욱더 그런 부분이 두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과연 이 호들호들 중국에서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 부디 더욱더 많은 자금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흘러들어올 수 있기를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국 억만장자 헤지펀드 매니저인 알렌 하워드 산하의 스핀오프 투자회사가 암호화폐 운용 헤지펀드에 최대 십억 달러 규모의 자금풀을 조성할 예정이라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아주 좋은 소식이죠. 더욱더 많은 자금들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쏠릴 수 있기를 기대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포르투갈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와 관련된 모든 부분에서 세금을 면제하겠다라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이 굉장히 대담한 그런 발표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 대한민국에서도 세금 안 내는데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는데, 한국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는 정책이 마련되지 않았어가지고 아직까지는 세금을 못 물리는 것이지, 곧 있으면 눈에 불을 켜고 돈을 뜯으려고 달라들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이 포르투갈 같은 경우는 나라 내에서 암호화폐 관련된 산업 및 거래를 더욱더 장려하기 위한 그런 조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상위 열 개 암호화폐 대부분 이백 일 가격 이평선 아래서 거래 중이다. 그만큼 지금 알트코인 상황이 좋지 않다라는 것을 엿볼 수가 있는 그런 기사입니다. 그 외 뭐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 바로 다음 소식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에서 금융 전문가가 굉장히 기분 좋은 발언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미국 금융 전문가이자 귀금속 투자 전문가인데요. 이름은 크레이그 햄케라고 합니다. 그가 이야기하기를 글로벌 금융시장을 미국 달러화가 주도하는 시대는 얼마 남지 않았다. 비트코인은 궁극적으로 미국 달러화를 대체할 수 있는 기축통화가 될 가능성이 있다. 중앙은행들이 금리를 엉망으로 만들고 통화가치가 떨어진다는 거시적 환경에 많은 사람들은 시장의 공포와 공황을 느끼게 될 것이다. 이처럼 혼란스러운 글로벌 정세에는 금시장 그리고 법정화폐 대체 가능 자산으로 시장의 관심이 옮겨가고 있음이 이미 증명이 되었다. 비트코인이 금과 같은 위치에 서려면은 가격 변동성 등 아직 갈 길이 먼 것은 사실이며 진화를 거듭해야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비트코인의 진화, 무슨 포켓몬스터 같죠?
빨리 비트코인 진화해가지고 적들을 그냥 다 때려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비트코인 가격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좀 아슬아슬한 가운데 내주 암호화폐 시장의 가장 큰 관전 포인트로는 비트코인의 구천 달러 방어선 방어 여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상당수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의 구천 달러 지지선이 붕괴가 되면은 추세 약세 전환을 확인하면서 추가 하락의 문이 열릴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코인데스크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트코인의 이번 주 유티씨 기준으로 종가가 구천사십구 달러보다 낮을 경우 월간 차트에서의 약세 전환을 확인하면서 앞으로 몇 달에 걸쳐 이백 일 이평선, 현재는 칠천사백육십팔 달러를 향해서 더욱더 깊숙한 후퇴를 경험하게 될 수도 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매도 세력들이 비트코인의 칠월 저점이었던 구천사십구 달러를 무너뜨릴 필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좀 그만 괴롭혀라 이 자식들아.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좋은 의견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씩 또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캐나다 소재 비트코인 결제 및 구매 플랫폼 불비트코인의 씨이오는 진정한 비트코인 홀더는 가격이 상승할 때 기회를 놓칠까봐 우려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가격이 하락할 때 저점 매입 기회를 놓칠까봐 우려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뭔가 있어 보이는 척하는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윌리 우, 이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있는 윌리 우입니다. 그가 이야기하기를 사람들은 비트코인 가격이 백이십팔 일 이평선 아래로 떨어지면 강세가 끝나는 것이냐고 나에게 묻곤 한다. 하지만 최근 펀더멘탈 측면에서 비트코인의 on-chain 데이터는 강세장의 끝이 아직 멀었다라고 이야기하는 듯하다. 그러면서 앞서서 그는 이십구 일 현지 시간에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최근 비트코인은 백이십팔 일 이평선을 터치한 후 반등했다. 이는 비트코인 매수 기회를 의미한다라고 분석을 남긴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유명 분석가인 플랜 비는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비트코인은 여전히 건재하다. 현재 비트코인의 알에스아이가 이만 달러까지 상승했었던 이천십칠 년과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다. 비트코인은 곧 대형 bull market을 연출할 가능성이 있다며 알에스아이가 오십에서 구십까지 올라가는 것은 장기 추세가 쉽게 꺾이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긍정적인 발언을 남겼습니다. 또한 그와 동시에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가 역대 최고치를 다시 한번 갱신했다. 그러므로 지금 가격 때문에 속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런 분석가들의 의견이 최근에 트위터에 또 많이 올라왔었습니다. 과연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부터 반등해가지고 멋진 상승을 그려줄 수 있을 것인지 조시레이저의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최근 전저점을 깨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만약에 깨지게 된다면은 팔천칠백 불대로 떨어지게 될 수가 있다. 지금 현재 많은 사람들, 거의 모든 사람들이 팔천 불대를 눈여겨서 보고 있기에 여기서 비트코인이 다시 반등하거나 혹은 훅 하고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겠다. 만약에 비트코인이 만 백 불을 넘어서게 된다면은 다시 한번 상승세를 예상해 볼 수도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반대로 생각해보자면은 세력들 입장에서는 사람들을 털어먹으려면은 나중에 올린다 할지라도 일단 한번 내리겠죠. 크게 한번 내려가지고 공포의 도가니장을 만든 다음에 지들은 이렇게 매수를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정말로 치사한 놈들이 아닐 수가 없겠죠. 자, 아무튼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아슬아슬한 상황에 한 걸음만 잘못 디디면은 진흙탕 속으로 훅 빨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주말 동안 가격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저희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행복한 주말을 방해하는 이 세력들 한 번만 봐주세요 라고 이렇게 한번 말을 해보면서 오늘 영상은 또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그래 정말 열심히 정보를 모으고 정리하는데 수고했겠네 라는 의미에서 광고 시청을 처음부터 광고가 끝날 때까지 마무리될 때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광고 봐주시는 한 분 한 분 덕분에 이 크립토 토마토 채널은 오늘도 살아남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